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천 서구 생태하천 네트워크 본격적인 하천 살리기 운동에 나선다라는 주제 가지고 이번에 며칠 전에 생태 네트워크에서 이제 현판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다 보면 그 현판식에서는 인천 서구 생태 하천 네트워크 협의회가 현판식을 진행했다. 2기 협의회는 8일 본격적인 활동을 알리는 현판식을 열고 활동 현황과 앞으로 사업 추진의 계획을 발표했다. 협의회는 지난 7월 출범식 이후 지방하천 8곳 계양천, 시천천, 공촌천, 심곡천, 검단천, 대포천, 대곡천, 나진포천을 탐방해 문제점을 파악했다. 이후 생태하천 복원의 우수 사례인 서울의 양재천을 견학해 도심 속의 테마형 산책길 조성 등을 확인했었다. 협의회는 주민 중심의 사업 추진을 위해서 참여도를 높이고 하천 주변의 산책길 정화 운동과 쓰레기를 투기 금지 홍보와 같은 참여할 수 있는 복원사업의 추진에 나선다. 이와 같이 이제 이날 참여한 인원들은 보면 총연합회 회장인 유대호 회장님과 또한 김교흥 위원장님 모시고 또 많은 분이 있는데 윤고문 인터넷 방송도 이날 참여했었죠. 예. 그래서 서구 생태 하천 복원에 관한 관심 참여 높은데 깨끗한 자연을 물려준다고 생각으로 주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활동이 필요하다며 생태하천 복원이 자연에 대한 가치를 한층 더 높이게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참 이 생태 하천 그 복원을 위해서 참 열심히 해야 되는데 참 생태 하천의 네트워크는 참으로 인천 서구에서는 참으로 발대식을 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처음으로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 생태가 가장 위험한 이 시대에서 이 생태학원에서 복원을 하나하나 조금씩 해서 생태하천 복원을 자연에 대한 그 가치를 많이 높여야 되겠습니다. 인천 서구로부터 시작되는 인천 생태학원 네트워크 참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